이강덕 포항시장은 28일 시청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어 24, 25일 양일간의 인수위 면담 결과를 공유하고 차기 정부의 운영 방향과 연계한 포항시의 대응 전략을 설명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인수위 방문 시 김병준 균형발전특별위원장과 원희룡 기획위원장과의 면담 결과를 공유하면서 수도권에 집중돼 있는 일자리와 교육, 문화 등 여러 기반시설로 인해 지역의 인재들이 대거 유출되고 있는 지방의 어려움을 설명드렸다며 특히 지난 8년간 단체장으로서 느낀 지역 균형발전 정책의 문제점을 짚었으며 지방소멸을 막기 위해서는 지역의 자율성을 강화하고 전담부처 신설, 지역 특성과 연계한 공공기관 이전 등의 필요성을 제안했다고 말했습니다. 우선 경제 분야는 코로나 손실보상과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경제 회복을 목표로 코로나 손실보상 현실화와 전통시장 활성화 대책을 수립하고 신산업 분야 혁신인재 양성과 해양관광 인프라 확대 및 해양산업 클러스터 구축, 벤처밸리 조성 등을 통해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산업 분야는 신산업과학기술을 선도하기 위해 포스텍 연구중심위대 설립, 가속기 기반 혁신신약개발 클러스터 조성, 수소연료전지 발전 클러스터 구축 등 신성장 동력 국비사업 확보를 위해 총력 대응하고 지역의 최대 현안인 포스코홀딩스 합의사항 이행으로 지역 균형 발전의 롤모델을 제시할 방침입니다. 환경 분야는 친환경 조성과 교육 인프라 확대를 위해 4대 하천 복원과 미세먼지 차단 도심숲 확대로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지역 산업과 대학을 연계한 맞춤형 인재 양성과 창업 정책을 지원하며 수성사격장 이전 문제를 비롯해 지역 군부대 관련 민원은 지역 주민과 함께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복지 분야는 문화와 체육이 시민의 일상이 되고 빈틈없는 복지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관련 인프라를 확대해 나가고 제주시립미술관과 어린이미술관 건립, 국민체육센터와 파크골프장 확대, 차박명소 인프라 조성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